XLOOKUP이라 그러니까 함수 이름이 아주 아주 그럴듯하지. XLOOKUP. 그럼 이게 뭐 VLOOKUP하고 뭐가 관계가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다, 그지? XLOOKUP, VLOOKUP. 근데 사실은 이 삼육오에서 만들어지는 함수들은, 새로 만들어지는 함수들은 사실은 배열 상수, 배열 상수와 배열, 배열 수식에 대한 기본 basic이 잘 갖춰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어떤 도구가 돼. 근데 이런 것이, 이런 것이 베이스에 안 깔려 있으면은 괜히 헷갈리고, 그냥 여기서 기존에 사용하던 VLOOKUP이나 index match 함수를 가지고 사용을 해도 돼. 응? 그 이런, 이런 배열 상수의 개념. 그 배열 상수 곧 삼육오에서는 이것이 DynamicArray, DynamicArray 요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야. 요로, 요, 어, 그 어떤 함수가, 함수가 결과값을 배열 상수로 가져온다는 사실. 어떤 것은 단일 값으로 가져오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이렇게 배열 상수, 떼거리 정보를 가져온다. 그 떼거리 정보를 가져오는 것을 삼육오에서는 자연스럽게 그냥 범위를 배열 상수의 개수에 맞게 계산을 해가지고 스스로 알아서 범위를 확장을 해가지고 처리해 준다. 이런 편리함과 더불어서 XLOOKUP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없으면은 XLOOKUP이라는 함수 글쎄 잘 사용하기가 힘들지. 그러니까 돼지목에 진주목걸이지. 그렇게 되면 이런, 이런 개념이 없으면. 그리고 이 인, 여기 기존의 함수들, 참조 함수들도 INDEX 함수도 INDEX 함수나 offset 함수나 뭐 이런 함수들은 결과값을 음, 매개 변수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배열 상수를 결과값으로 가져와. 이것도 마찬가지지. 근데 이제 이거는 기존의 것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DynamicArray, 배열 상수가 개수가 딱 떨어지면 그 개수만큼 사용자가 생각을 해가지고 범위를 잡아주고 control shift enter를 쳐줘야 됐단 말이야. 근데 이제 삼육오에서는 그런 게 필요 없이 배열 상수가 떨어지든 뭐가 떨어지든 떨어진 것에 대한 받아줄 수 있는 셀의 개수를 스스로 계산해 가지고 알아서 확 뿌려준다는 그런 매력이 있다는 얘기지. 그것을 잘 활용을 하면 되는 거야. 이걸 VLOOKUP으로 해서 이 레몬을 여기에서 찾아가지고 이라는 값이 있는 이 열에서 해당되는 값을 찾고 싶다. 뭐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할까? 응? 그냥 눈으로 세가지고 눈으로 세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라는 값이 있으니까 이가 이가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고 요거에 따라서 다이나믹하게 값이 바뀌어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보자. VLOOKUP 그래가지고 lookup value는 레몬이다. 레몬이다. 그리고 lookup, VLOOKUP은 항상 찾는 값이 맨 앞에 있어야 되는 거야. 맨 앞에. 이 테이블의 첫 번째 열에 있어야 돼, 항상. 그리고 이제 몇 번째 열, 이 여기서 선택, 선택된 이 범위, 대상 범위에서 몇 번째 열을 찾을까? 그건 여기 이, 요, 이 값에 의해서, 음, 다이나믹하게 변경이 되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 값이 되려면 요거를 MATCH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겠구나. 그지? MATCH. 이거 곰곰이 생각하면서 하면 돼. MATCH 함수 lookup value는 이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lookup array 찾는 범위는, 그러니까 이 함수는 아무리 새로운 함수가 나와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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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매개 변수가 이 힌트가 보이잖아. 요걸 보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야. 아, lookup array 찾는 대상 배열이 어딘가, 요거지. 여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지. 예? 이렇게 여기서 찾는다. 몇 번째인 것을 찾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MATCH 함수의 마지막 매개 변수는 정확한 값을 찾는다. 영. 그럼 이제 요게 요 MATCH 함수가 VLOOKUP에서 몇 번째 열에서 찾고 싶으냐 하는 값을 만들어주는 거지. MATCH 함수가 요 이 값에 의해 요 이, E가 되든 A가 되든 여기서 변경되는 값에 의해 가지고. 그리고 VLOOKUP의 마지막 매개 변수는 false다. 그랬지? 천백. 그럼 여기서 E가 B가 되면은 천팔백. 그리고 천팔백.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럼 요거를 삼육오에서는 어떻게 할까? XLOOKUP으로 하면은 XLOOKUP으로 해볼까? 음. XLOOKUP 매개 변수는 가만히 있어봐. 이게 이게 이 버전이 이게 웹 버전이라서 셀에 수식을 넣는 게 쭉 옆으로 가지 않고 밑으로 wrapping이 돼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좀 넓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XLOOKUP. 첫 번째 찾는 값은 오렌지 요거 lookup value. 어, 요거 천천히 봐. lookup value 요거 찾는다. 그 다음에 lookup array 두 번째 하면 콤마 찍고 두 번째는 lookup array네. 어, lookup array. 그러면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찾는 거지. 여기. 이렇게. 그 VLOOKUP하고는 찾는 방식이 다르지. 이렇게 여기서 찾는다. 그 다음에 return array는 return array가 이제 여기서 찾아서 몇 번째 찾았으면은 어느 요 E를 그냥 주면 되지. E, 여기서 만약에 E, E든 B든 C든 이렇게 그냥 만약에 E를 찾는다고 치면은 그냥 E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여기서 return array가 바로 여기서 요 값에서 애플이 두 번째가 있으면 여기 두 번, 이, 여기 return array라는 매개 변수에 준 이 범위에서 이 두 번째. 그러니까 이 범위의 행의 개수는 같아야지. 그래서 여기서 엔터 치면은 천팔백이지. 오렌지고 여기서 이열이니까 이열, 이열이니까 천팔백 맞아. 근데 이건 무식한 짓이지. 여기서 요, 요거를, 요거를 여기, 여기서 선택하는 데 따라서 바뀌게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VLOOKUP은 몇 번째 열에서 찾느냐는 몇 번째, 삼이면 삼, 이면 이였었는데 XLOOKUP, XLOOKUP은 이 범위를 줘야 돼, 범위. 근데 이 범위를 어떻게 가져올라요? 이거 이, 이, 이 값이 B열일 경우요. B열 여기 여기를 가져와야 되는데 요 값을 읽고 요 B를 가져와야 되는데 어떻게 가져오지?
이거 이렇게 INDEX 함수 사용을 해보면 되지. INDEX 함수 기억이 나나? INDEX 함수. 자, INDEX 함수에서 요거, 요 범위, 요 범위, 요 범위에서 행 row number는 제로로 하고, 제로로 하고, 그 다음에 column number를 MATCH를 써서, 뭐가 되게 복잡한 것 같다. 응? 요것이, 요것이, 요것이 여기서, 여기서 몇 번째인지 찾는다. 찾는다. 그리고 MATCH 타입은 제로 해서 XLOOKUP 천오백 떨어졌네. B B가 천오백, 오렌지 천오백 맞네. 여기서 요거를 A로 하면은 천백 맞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지금 여기 지금 요 INDEX 함수 요게 이제 궁금하지. 요거 요걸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요걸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서 카피 컨트롤 C 해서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INDEX 함수에서 첫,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제로, 그러니까 행방향을 제로로 해버리고 열 방향을 찾는 값을 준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떨어지, 떨어지나 봐. 자, 엔터 친다. 이렇게 떨어지지. Dynamic Array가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요 천백, 천사백, 여기, 여기서 요거를 A로 바꿨는데 요걸 B로 바꿨다. 그럼 요거 바뀌지? C로 바꿨다. 바뀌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요, 요 수식이, 요 수식이, 요 수식이 어디에 들어간 거냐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열의 몇 번째 열인지 INDEX 번호를 주는 게 아니라 INDEX 함수로 범위 자체 덩어리를 찾아서 배열 상수를 전달한 거야. 응? 배열 상수를 전달한 거, 전달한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찾았네. 뭐가 복잡한 것 같은데 배열상수와 배열에 대한 개념이 잘 잡히면은 아무것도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근데 요게, 요게 무슨 문, 요게 XLOOKUP이 좋은 게 VLOOKUP하고 다른 게 뭐냐면 이 첫 번째에 있지 않아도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찾는 값이 아무, 아무 데나 있어도 괜찮아. 응? 아무 데나 있어도 괜찮아. 만약에 요것이 이렇게 와도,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와도, 뒤에 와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럼 여기서 A를 찾는다. A, A 천백이지? 여기 천백, 여기 좀 똑같지, 요거하고. 요거 천백, 천사백, 천구백, 천백, 천사백, 천구백, 천사백, 천, 천오백 똑같지? 응. 또 요것을 B로 하고 요거 오렌지를 F로 바꿔보자. 아, 그러니까 찾는 값이 여기서 보면은 찾는 값이 첫 번째 찾는 값이 XLOOKUP의 찾는 값이 여기 찾는 대상이 이쪽 H로 이쪽으로 뒤에 가서 있어도 VLOOKUP은 꼭 앞에 있어야 되잖아. 근데 아무 쪽에 있으나 상관이 없는 거지. 이렇게 되면 여기 참조 대상 범위가 이렇게 잡히는 거 보이지? 응? 이렇게. 아까 INDEX 함수가 여러 개의 값을 가져왔잖아. 그걸 다시 여기서 한번 해봐. 여기서 되는 거야. INDEX array는 여기서, 그리고 행과 열이 있는데 행번호를 일이나 일, 일이나 이를 주면은 우선 영으로 하자. 영으로 해서 영을 주면은 영을 주면은 하나의 열이 열 번호를 주는 그 열이 열이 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게 행은 행, 행 row number는 제로를 두고 column은 MATCH 함수를 써가지고 여기에서 lookup value는 B야. B를 어디서 가져오느냐? 여기서 가져오는 거지. 몇 번째 열인지를 찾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마지막 매개 변수는 정확한 일치 제로 두고 괄호 닫고 INDEX 함수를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엔터 치면 에러가 나지. 그지? 에러가 나. 왜냐하면 배열 상수인데 여러 개의 값인데 한 셀에다가 네가 넣으려 그랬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아까 어, 삼육오에서 할 때는 자동으로 쫙 펴졌, 이게, 이, 이게 뿌려졌었는데, 이게 안, 뭐, 안 뿌려졌단 말이야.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그러니까 여기서 다섯 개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에프투 키 눌러서, 이렇게 해서 control shift enter를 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럼 이렇게 떨어지지? 요거 B를 A로 바꾼다. 이렇게 해서 A는 천백, 천사백, 천구백, 천사백, 천오백. 또 D를 찾는다. D는 천삼백, 천팔백, 천구백, 천사백, 천팔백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배열 상수가 떨어지는데 기존의 standalone 피씨 버전에서는 요거를 범위를 사용자가 개수를 세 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쳤어야 된다 하는 얘기지. 예, 조금 너무 길어지니까 어, XLOOKUP에서 아까 INDEX 함수 쓰지 않고 INDEX 함수를 쓰지 않고 하는 방법을 다음 동영상에서 얘기를 하자고.